아, 오늘도 좀 산에 올라왔습니다. 산에 올라왔는데, 아, 여기 지금, <laughs> 아, 이렇게 보세요. 야, 이게 지금, 어, 예, 산삼입니다. 산삼. 아, 이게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지금 이게, 이게 지금, 예, 새끼삼인데요. 아, 지금 이게, 예, 아, 새끼삼입니다. 예, 산에 가셨을 때 ip사귀를 잘 보시면은, 예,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ip사귀 다섯 개입니다. 예, 이거 참 그냥 묻어 놓겠습니다. 또 어느 분이 또, 야, 이거, 이거 참, 이거 누가, <laughs> 아, 이거 참 각구삼입니다. 이거는. 음. 예, 그리고, 아, 진짜 이게 산삼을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풀, 풀 사이에 있습니다. 풀 사이에. 자, 여기 산삼이 보입니다, 지금. 예, 산삼이 보여요. 여기, 여기. 여기 오늘도 산삼이 보이죠? 야, 이거 삼구삼이 되겠습니다. 삼구삼. 야, 이거 지금, 예, 삼구삼이 보입니다. 야, 이게, 예, 자꾸 이게, 예, 오가피 보고 찾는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아, 지금 이렇게, 예, 삼구삼은, 예, 예, 이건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아, 지금 이게 미치겠습니다. 산삼이 자꾸 보입니다, 지금. 야, 여기 보세요. 나뭇잎이 덮여 있어요. 아, 이거 이구삼입니다. 하실 때, 예, 잘 살펴보세요. 이구삼입니다. 야, 산삼이 자꾸 보이네요. 예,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예, 산삼잎하고 똑같이 생겼죠. 산삼하고. 예, 근데 이거 오가피입니다. 오가피. 아, 예, 산에 다니다 보면 이 오가피를 가끔 산삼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예, 처음에는 자꾸만 이 오가피를 보고, 예, 저도 눈에 익힌 것 같아요. 자, 잎사귀가 다섯 개입니다. 오가피고, 예, 항상 이렇게 계곡 주변을, 예, 계곡 주변을, 예, 저는